사랑하는 장성 군민 여러분, 그리고 향우 여러분, 반갑습니다. 가고 싶은 장성, 행복한 만남을 이어가는 장성군수 김한종입니다. 계묘년 새해를 여는 민족의 대명절 설날입니다. 행운과 풍요를 상징하는 검은 토끼의 기운을 받아 국민과 향우 모두에게 행운이 가득하고 풍요로운 새해가 되길 바랍니다. 지난해 우리는 계속되는 코로나와 경제 위기 속에서도 함께 희망을 나누고 힘을 모으며 새로워진 장성 국민 행복시대의 불씨를 지폈습니다. 모두의 마음속에서 피워낸 이 희망의 불씨가 새로운 미래를 밝힐 등불이 되는 이천이십삼 년 한 해가 되길 소망합니다. 사랑하는 국민 여러분, 이번 설 명절에는 일상의 근심을 모두 내려놓고 소중한 분들과 마음을 나누는 따뜻한 시간 되길 바랍니다. 올 한 해도 건강하시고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여러분 사랑합니다.